이 제품이 뭐냐고요? 바로 자전거용 블랙박스입니다. 전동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도 장착하실 수가 있고요. 빠른 IT 리뷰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테크 크리에이터 이퓨입니다. 와, 오늘 정말 하늘이 예술이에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에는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많고 저처럼 전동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런데 이러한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를 탑승을 하다가 아쉽게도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요즘 블랙박스가 워낙 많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 같은 경우는 사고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지만, 이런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등에는 블랙박스가 대부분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고의 시시비비를 가리지 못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자전거용 블랙박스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이나비 스포츠의 자전거 블랙박스 TC-1이라는 제품인데요. 네, 바로 이 제품이 아이나비 스포츠의 자전거 블랙박스 TC-1 제품입니다. 자전거 블랙박스 저도 처음으로 사용해 보는 제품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제품인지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지금부터 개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개봉을 한 후에 제가 직접 전동 킥보드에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보면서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보면 이 제품의 스펙을 볼 수가 있는데요. 소니의 IMX291 센서를 사용하고 있고 화각은 165도의 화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3350mAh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제품으로 이 제품 한번 충전을 하면 최대 7시간 녹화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비디오 해상도는 1080p 30fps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방수 5m 1시간 동안 방수를 할 수 있는 방수 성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랩스 녹화나 녹화, 타이머 기능 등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의 케이블, 본체, 그리고 거치대, 매뉴얼 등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직접 개봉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아래쪽에 패키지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TC-1 간단 설명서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설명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 제품이 아이나비의 자전거 블랙박스입니다. 네. FHD라고 이렇게 써있고 이 부분은 거치대 이용해서 자전거에 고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이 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부분인 것 같고, 이 부분에는 케이블은 5핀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정을 해줄 수 있는 공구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제품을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면 이 버튼이 바로 메인 버튼이에요. 전원과 녹화, 촬영 등을 하는 버튼이고, 이 버튼은 바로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와이파이 버튼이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카메라 렌즈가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쪽에는 상태 표시 등 LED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제품의 상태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음성을 녹음하고 제품의 상태를 부저로 알려주는 부저, 그리고 마이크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 하단에는 거치대에 연결할 수 있는 홀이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 뒷부분을 이렇게 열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뒷부분을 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SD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충전을 할 때 충전을 할 수 있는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바로 이 부분이 방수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다시 이렇게 돌려서 닫아주시면 되세요. 자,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조립 방법은 이 안에 있는 부분을 먼저 이렇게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고정을 한 후에, 그리고 밖에 있던 부분을 거치대에 연결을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딱 소리가 나도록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풀어서 자전거나 아니면 전동 킥보드 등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연결을 해서 직접 타면서 촬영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야겠네요. 바로 지금 제가 이렇게 제 아이나비 로드 기어란 제품에 설치를 해 놓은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은 아주 쉽게 이렇게 거치대에 거치를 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탈부착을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밀어준 후에 이렇게 그냥 딱 소리가 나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치대는 그냥 이렇게 설치해 둔 상태에서 이 블랙박스만 충전이 필요하실 경우 또한 집에 들어가실 경우에는 탈착을 해서 가지고 가시면 되고, 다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 제품 앞서 살펴본 것처럼 165도의 시야각을 가지고 있고 1920 곱하기 1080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1회 충전으로 최대 7시간 사용할 수 있고 방수, 방진 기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면서 갑작스러운 비 등을 만났을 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또한 이 제품에 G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충격 발생 3초 전부터 녹화를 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포맷이 필요 없이 지속적으로 새로운 영상이 녹화되는 녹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하면 저희가 블랙박스 내비게이션으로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이나비에서 출시를 한 자전거용 블랙박스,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전동 킥보드를 탑승을 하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나비 자전거 블랙박스 TC-1 제품은 아이나비 자전거 블랙박스 앱을 통해서 이렇게 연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live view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live view를 할 수가 있고 타이머로 녹화를 하실 수도 있고 그냥 녹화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속 촬영이 가능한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녹화를 누르면 자, 이렇게 띠딧 소리가 나면서 지금 녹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원격으로 컨트롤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한 이러한 아이나비 자전거 블랙박스 앱을 이용해서는 녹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사고가 발생했을 때 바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통해서 시시비비를 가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녹화된 영상의 일부분을 캡처를 하고 그리고 편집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설정에서는 해상도, 녹화 영상 품질, live view 화질, 그리고 녹화 형식, 그리고 날짜 표시 기능, 이미지 회전 기능, 그리고 역광 보정 기능, 그리고 와이드 다이나믹 기능 등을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녹화 형식 같은 경우에는 H264 그리고 H265 두 가지 포맷을 선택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나비에서 출시한 자전거 블랙박스 TC-1 제품을 사용을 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지금 영상을 직접 보신 것처럼 이 제품은 FHD로 아주 깨끗하게 녹화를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러한 해상도와 함께 165도의 넓은 화각을 제공하고 있고, 한번 충전을 하면 7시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방수 방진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특별히 포맷을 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점 등이 아이나비 자전거 블랙박스가 가지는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올봄 그리고 여름에 자전거 그리고 전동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박스를 장착을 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시시비비를 잘 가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국내 출시가 되는 다양한 테크 제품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